안녕하십니까, 뉴비스쿨입니다. 인벤터 기능 중 엠보싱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보싱은 일반적으로 3D 모델링 작업이 끝난 후 글자와 같은 기능들을 각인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은 모델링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케치에서 해당하는 평면을 XY 평면을 선택하시고 사각형 기능 중 두 점 중심 사각형을 선택한 후 원점을 기준으로 50에 30인 도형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기능을 눌러서 돌출, 해당하는 형상을 반대 방향으로 5mm만큼만 돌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형상이 되고 나면 스케치에서 해당하는 평면을 선택하시고 텍스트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이 평면에 글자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글자 크기는 5 정도로 선택을 하고 해당하는 글꼴은 나눔 고딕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작업할 글자는 뉴비스쿨, 뉴비스쿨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태는 굵은 글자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고 나면 이와 같이 글자가 입력이 될 텐데, 이때 스케치 마무리 기능을 눌러서 다음과 같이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럼 돌출이라고 하는 기능으로 먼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출이라고 하는 기능을 선택하고 해당하는 글자를 선택했을 때 화살표 방향이 돌출 방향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에 따라서 형상이 양각이 되기도 하고 음각이 되기도 합니다. 이때는 양각으로 숫자 1이라고 입력을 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평면상으로 돌출이 되는 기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돌출이라고 하는 기능을 피처 편집을 눌러서 음각으로 바꾸기 위해서 해당하는 돌출 방향을 반대로 하고 빼기라고 하는 작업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이 파져 있는 음각의 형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돌출이 되어 있는 형상을 지우고 사용된 스케치는 그대로 남기고 확인 버튼을 눌렀을 때 엠보싱이라고 하는 기능으로 대체를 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엠보싱에서는 프로파일이라고 하는 기능에서 해당하는 글자를 선택하고 화살표의 진행 방향이 이 글자가 앞으로 나오는 방향이 됩니다. 그 다음 양각의 형태로 작업을 하고 높이는 1 선택을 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글자가 돌출이 되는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아까 기능에서 돌출 기능과 유사한 형태가 되고, 이번에는 엠보싱 기능에서 피처 편집을 눌러 음각의 형태로 바꾸고 화살표의 방향이 빨간색이 되어 있다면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음각이 될 수 있게끔 이와 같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설정을 해줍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고 나면 이와 같이 음각의 형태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평면의 형태를 갖고 작업했을 때는 돌출 기능이나 엠보싱의 기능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원형의 형태를 갖고 있는 형태를 생각해보면 원형의 형태는 해당하는 위치에서 지름이 15가 되는 원기둥 형상을 만들어 보고 스케치 마무리 기능을 눌러서 돌출 높이는 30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형상이 나타나게 되면 작업 평면에서 해당하는 평면을 선택하고 이 원기둥까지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앞쪽에 면을 선택하게 됩니다. 스케치 기능을 눌러서 해당하는 평면을 선택하고 텍스트라고 하는 기능을 눌러서 해당하는 면을 선택하고 글자 크기는 3으로 설정을 하고 글자의 폰트는 나눔 고딕으로 똑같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사용할 글자는 인벤터라고 하는 글자를 써서 입력을 하시고 마찬가지 굵게 설정을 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인벤터라고 하는 글자를 입력하고 나서 해당하는 위치의 글자를 쓰고 나서 스케치 마무리를 누르고 나면 이번에도 마찬가지 돌출이라고 하는 기능을 먼저 쓰면 해당하는 글자 폰트를 선택하고 원기둥이 들어가 있는 곳까지 돌출 방향을 선택하게 되면 이 위에 보이는 형상처럼 이 글자의 평면에서부터 원기둥까지 반듯하게 형상이 돌출되는 형상을 볼 수 있습니다. 원기둥에 감싸는 형상이 아니라 앞에서 돌출이 되는 형상으로 바뀌게 되고 이와 같이 작업이 되는데 작업 평면을 가시성을 꺼서 숨겨놓게 되면 이와 같이 글자 폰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엠보싱이라고 하는 기능을 선택하고 해당하는 글자를 선택하고 나서 돌출되는 방향은 화살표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형상이기 때문에 이 화살표의 방향을 반대로 바꿔주게 됩니다. 물론 돌출 높이는 1로 그대로 설정을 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고 나면 조금 전에 작성이 되어 있는 글자의 폰트와 똑같이 앞쪽 방향으로 이 원기둥의 앞쪽 방향으로 돌출이 되지만 가시성을 꺼보면 이 원기둥에 이와 같이 1mm로 동일한 값의 형상이 돌출되는 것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기둥의 형태는 다음과 같이 형상을 해주시면 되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이 글자의 폰트가 감싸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돌출 나와 있는 형태를 갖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엠보싱 기능에서 피처 편집을 눌러서 면의 감싸기라고 하는 형태를 선택하시고 해당하는 곡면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고 나면 다음과 같이 똑같은 굵기의 글자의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평면 작업을 했을 때는 돌출이나 엠보싱 기능의 차이는 없습니다. 곡면을 갖고 작업할 경우라면 지금 엠보싱과 같은 기능을 사용해서 글자를 각인시켜주는 게 훨씬 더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기능에는 작업 평면을 선택하고 돌출을 5만큼 돌출을 시키고 스케치에서 해당하는 평면을 선택하고 원의 형태를 그리겠습니다. 원의 크기는 임의대로 크기를 그려서 8 정도의 크기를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 스케치 평면은 가시성을 꺼서 숨겨놓고 엠보싱 기능에서 세 번째 들어가 있는 기능에 보면 평면으로부터 볼록 오목이라고 되어 있는 형상이 있는데, 프로파일은 해당하는 원을 선택하시고 taper 기울기는 5도 정도로 기울기를 주고 현재 위치에서 사각형 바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화살표의 방향은 밑으로 가게끔 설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이 경사가 들어가 있는 형상의 모델링도 작업할 수 있습니다. 엠보싱 기능으로 작업을 할 때 볼록 들어가 있는 형상과, 그러니까 양각의 형상과 음각의 형상을 만들어 줄 수도 있고 경사가 들어가 있는 부분의 모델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서 인벤터로 엠보싱 기능에 대한 부분을 작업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